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미니어처 토핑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토핑함은 이 토핑함인데요. 이 토핑함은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구입한 토핑함입니다. 되게 크죠? 이거는 제가 다이소 후기에서 보여드렸던 토핑함이고요. 일단은 여기에는 이런 젤리 토핑들, 핑크 색깔, 빨간 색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젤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오렌지 맛들의 젤리들, 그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카라멜 푸딩이고요. 이거는 레진이 아닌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것이고요. 이것은 이런 꽃이 들어있는 저도 잘 모르겠는 그런 젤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제가 심심해서 만들어본 이런 젤리가 있고요. 이건 제가 이름을 붙인 건데 에메랄드 젤리라고 <laughs> 이름을 붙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마한 그냥 젤리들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파랑 색깔 젤리입니다. 여기 안에 조금 투명한 게 보여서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란 색깔 젤리가 있고요. 여기에는 보라 색깔 젤리와 초콜릿 젤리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수박 젤리와 여러 가지 과일 젤리 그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토핑함인데요. 이 토핑함은 다이소에서 2개 1,000원을 주고 사는 토핑함입니다. 일단 이 두 개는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인데요. 이렇게 있고요. 출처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출처는 어떤 다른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당근 토핑입니다. 당근 토핑이고 이거는 애호박 토핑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젯소 생크림 토핑이고요. 과일을 얹어가지고 과일 얹은 것도 다른 분 출처 계신데 제가 기억력이 잘 안 좋아가지고. 네, 그 다음에는 이거는 김말이 계란, 김이 들어있는 계란말이 그런 건데 이건 친구가 준 거예요. 네, 이런 것이 있고 이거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 쓰는 당근과 계란과 햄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은 단무지로 써도 되고요. 그렇게 쓰고 싶은 걸로 쓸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이거는 다 젯소 생크림 토핑들입니다. 제가 좀 묽게 해가지고 좀 안 예쁘게 나왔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구입한 토핑함인데 여긴 토핑보다는 작품이 좀 많아요. 일단 여기에는 떡 토핑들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미사사에서 구입을 한 포크와 나이프와 숟가락 세트입니다. 그리고 여긴 비었고 이거는 도시락이에요. 이건 도시락이고 여기도 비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복숭아 케이크인데 이게 복숭아가 떨어져 버렸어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이렇게 복숭아 케이크와 이거는 삼겹살과 이건 오이고요. 이건 상추고 이거는 초장인데요. 초장이나 고추장인데 그냥 만들고 싶어 봐서 그냥 만들어 봤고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떡볶이입니다. 이건 떡볶이이고 이거는 제가 만든 연필입니다. 이게 자꾸 이렇게 되네요. 네. 그 다음에는 이것인데 이거는 밀리오레 토핑들이 거의 들어있어요. 여러 가지 토핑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친구가 준 그릇입니다.
네, 이렇게 토핑들이 있습니다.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좀 소개하다 보면 좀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 토핑함은 다이소에 1,000원 주고 구입을 한 토핑함이고요. 여기에는 친구한테 받은 토핑들이에요. 네, 일단 여기 비어 있고요. 이거는 삼겹살 토핑과 이거는 세 가지 맛의 초콜릿 같은 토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떤 빵인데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이런 빵 토핑이 있고 이거는 친구가 물 주고 찍어서 준 생크림 토핑들이에요. 이렇게 과일 얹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건 오이 토핑이나 애호박 토핑인 것 같고요. 이거는 사과 슬라이스 토핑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떡으로 쓰라고 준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홍조 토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물로 찍어서 준 이런 것들과 대충 이런 것들 많아요. 이런 도넛이나 막 그런 것들, 네, 이런 것들 있고 이거는 뭐 마가레트 토핑이나 떡 토핑 아니면 딸기 토핑 뭐 여러 가지 토핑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토핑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토핑함인데요. 이거는 미사사에서 700원인가 800원인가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장미 토핑입니다. 네, 장미 토핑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미사사 토핑들 모아둔 거예요. 저는 과일 5종 세트인가? 그거 초콜릿 5종 세트를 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밀리온 토핑들 잘라놓은 거가 좀 들어있고요. 이거는 감자 토핑입니다. 감자 토핑들이 있고 그리고 이건 오뎅 토핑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떡국떡 토핑이에요. 여기에 조금씩 떡 토핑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블루베리 토핑과 청포도 토핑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이것도 다이소가 아니라 미사사에서 800원인가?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는 이거는 마시멜로 토핑입니다. 마시멜로 토핑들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황도 토핑입니다. 이것도 황도 같은 건데 이거는 네모나게 잘라서 쓰는 거고요. 망고로 써도 되고 막 그래요. 그리고 이건 체리 토핑들인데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는 아이스 체리고요. 딸기도 있습니다. 아이스 체리와 딸기와 그냥 체리와 딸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조금 다른 마시멜로 토핑들입니다. 그리고 이건 삼겹살 토핑들인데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이렇게 잘라놓은 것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삼겹살 토핑들이 있고, 그 다음 토핑하면은 이것인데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어떻게 세트로 파는 1,500원짜리 토핑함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3개와 다른 토핑함 2개가 들어있던 그런 토핑함인데, 일단은 처음에는 이건 친구가 준 밀리오레 토핑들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징어 토핑. 제가 예전에 해물파전을 만들었을 때 썼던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팥 토핑입니다. 무슨 점토로 만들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 토핑 이름을 댓글에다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토핑함인데 이것은 이거와 똑같은 건데 이런 무늬가 핑크색인 걸로 2개에 1,000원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일단 여기는 히공샵에서 구입을 한 자몽 토핑과 레몬 토핑과 이런 수박 토핑, 여러가지 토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어떤 곳에 가서 샀던 토마토 토핑들인데요. 뭐 이건 딱히 잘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장식물 같은 거예요. 이런 토핑 있고, 그 다음에는 이건 세 가지 모양의 초콜릿 토핑 제가 만든 것들이에요.
네, 토핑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일단 이건 베이컨 토핑이고요. 이것들은 버섯 토핑입니다. 이건 버섯 토핑은 친구가 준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것은 다이소인가 밀리오레인가 가서 800원 정도 주고 샀던 토핑함인데요. 일단 처음에 이건 체리 토핑 같은 것이에요. 이건 비즈들이고요. 이거는 햄 토핑인데 여기 들어있네요. 그리고 여긴 비었고 여기 셋은 다 오이 토핑들입니다. 이건 옆으로 대각선으로 자른 오이 토핑이고 이건 동그랗게 자른 오이 토핑들이고요. 이거는 쌈 먹을 때 이렇게 먹는 오이 있잖아요. 아이고, 어디 갔지? 네, 하여튼 그런 오이를 생각하며 만든 오이 토핑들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건 밀리오레에서 800원 정도 주고 구입한 토핑함입니다. 일단 이거는 페퍼로니 그거 토핑이고요. 피자 만들 때 유용하게 사용하는 그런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초콜릿 토핑들이고요. 그리고 이건 오렌지 토핑입니다. 오렌지 토핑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에그 스크램블? 네, 하여튼 그 토핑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계란 토핑들입니다. 삶은 계란 반으로 자른 토핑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치즈와 햄 토핑들입니다. 이런 건 샌드위치 만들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토핑함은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구입한 토핑함이고요. 이것은 제가 만든 어떤 고무점통? 같은 그런 몰드로 만든 이런 그릇들이 있고요.
이건 애호박 토핑인 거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이거 루퍼로 짜내가지고 정말 이쁘죠? 그리고 이건 햄 토핑입니다. 햄 토핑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식빵 토핑들이 있어요. 이런 것은 동그란 식빵 토핑이고, 이런 것은 네모난 식빵 토핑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토핑함인데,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 거 무늬가 파랑 색깔인 걸로 한 개 더, 총 두 개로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구입한 토핑함입니다. 일단 이건 야채 토핑이고요. 잘라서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파인애플 토핑들인데, 이 무늬대로 이렇게 잘라서 써도 되고 그냥 통째로 써도 되는 그런 토핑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불고기 토핑? 네, 그런 고기 토핑? 네, 그런 것이고, 이거는 복숭아 토핑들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양파 토핑? 네, 그런 걸로 써도 되고요. 이거는 햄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수박으로 사용하였던 토핑인데, 이걸 잘라서 네모나게 한 뒤에 사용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딸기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데 무늬만 다른 걸로 한 개 더 하여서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구입하고 산 것인데요. 일단 이거는 롤케이크 토핑이 있어요. 롤케이크 토핑들 있고요. 이런 거는 주로 케이크 만들 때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몽 토핑들인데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체크쿠키 토핑들입니다. 이게 정말 이상해가지고 조만간 한 번 더 만들 생각이에요. 네. 총 이렇게 해가지고 토핑 소개가 다 끝났는데요. 제가 잘 만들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빠이빠이.